아무튼 다시 또 이어서 합시다. 이제 여기가 이제 과거 개편이 돼가지고 엘레인이 헛지랄을 해놨죠. 그래서 엘레인 때려잡으러 가는 길. 근데 레벨이 많이 모자라서 레벨 업을 좀 할 거고. 어우, 진짜 렙업하고 전투 랭크는 최대한 낮추고 싶지 않은데, 근데 전투 랭크 난이도 높인 상태에서 최종 보스는 거의 못 잡는 수준으로 세가지고. 뭐야 방금 나 뭐 한 거야? 체력 회복한 건가? 이건 뭐야? 체력 회복한 거 같지? 이게 무료인데? 돔 형태의 도시로 들어왔습니다. 갈게. 스토리 진행해야 돼.
마침 잘 됐다. 여기서 좀 쉬자.
이거 피크닉하기 좋은 곳인데?
난 아무래도 이해가 안 가. 이렇게나 세계를 뒤바꾸다니 정말 그런 일이 가능한 건가?
야야, 말해요, 말해요.
그것과 관련해서 한 가지 알게 된 사실이 있어. 이곳의 돔은 지어진 지 상당히 오랜 시간이 흐른 것 같아. 최소 몇백 년 단위로.
<gasps> 몇백 년 단위로?
결국 세계가 이렇게 변한 지 꽤 오래됐다는 뜻이네요.
그러니까 상당히 오래전에 바뀌었다는 거잖아.
아마도 상당히 오래전의 역사를 건드렸기 때문에 돔도 낡고 세계도 이 정도로 바뀐 것일 거야.
왜? 아까 왜 부르고 왜 오 뭐야? 뭔 소리야?
그럼 역사의 어느 시점에서부터 바뀐 거야?
뭘 신기한 걸 발견했어?
거기까진 나도 몰라. 그것을 조사하기 위해서도 다른 곳에 가보는 것도 좋겠지.
오케이, 과거 개편이 어떻게 된 건지. 네, 유튜브도 올렸어요.
좋아. 그럼 다른 곳에 가서 또 다른 정보를 모아보자.
어째서인지 모르겠는데 트위치가 화질 변경이 안 돼가지고 동시 송출 중이야. 그러고 보니까 말씀 잘했다. 유튜브라도 켜놔야 된다. 퍼머니 오셨었구나. 이게 아프리카 도우미가 가끔씩 제 채팅을 안 띄워줘가지고 버그 너무 싫어. 아무튼 다른 도시로도 한번 가보라는 거니까 이제 나갈 수 있겠지? 레바바로?
나 보급품 사야 되는데? 포션 젤리 오질나게 처먹어야 되는데. 여긴가? 여긴갑다. 도구. 젤리네, 젤리. 야, 무슨 젤리 값으로 무슨, 와, 2만원을 쓰냐. 스펙타클즈는 사두는 게 좋으니까. 장비 갈고 뭐 팔 거 팔자. 파프닐? 딱히 방어력 많이 올려주는 거 없으니까. 달? 달이 뭐야? 달이 뭐야? 플레이어 망토. 그러니까 망토는 근데 내성 줄여주는 게 있잖아. 이거 봐. 창문 밖에 달 보인다고? 그 집이 좋은 곳에 있나 보다? 방어 상승, 반격 효과 취득, 기절시간 줄임, 블랙원이 최대 HP. 이걸로 가야겠다. 아닌가? 이게 니가 낄래 이거? 니가 껴라, 블랙원스. 이게 화속성 저항을 많이 올려주는데 나머지 저항이 많이 깎여. 그냥 끼면 안 되겠다. 아이템 취득 확률 버리고. 야, 이거 낄까? 패러다임 해머. 야, 내가 아이템이 굉장히 뒤처져 있었구나. 장비는 구매 못하나? 하모니 시미터? 이건 뭐야? 마스터피스. 일단 기절시간 단축 이거 끼고 계시고요. 합시다. 야, 돈이 쫙쫙 올라온다. 아, 이거는 팔지마. 이것도 팔지 말고. 이 장신구는 경우에 따라서 쓸 수가 있으니까 냅두고 레벨업하러 가자. 누구세요? 렌즈 5장이면은 스펠 한 채로 가는 방법? 알려줘.
남쪽의 모래밭을 건너 곧바로 오른쪽으로 가서 여울을 건너 사막을 넘어 산을 오른쪽으로 바라보며 직진? 그 앞에 숲을 가로지르면서 와씨. 설명 그지같이 못하네. 자, 이럴 때는 그냥 지도 열어. 세계 지도. 대충 지도 읽어가면 뭐 나오지 않겠냐? 목소리 많이 줄었죠? 야, 근데 마법사들이 아주 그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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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와, 마법사들 미쳤는데? 이 맛이지. 이 소리 어때요? 적당해요? 스팅그레이브다. 소리는 좀 적당한가? 목소리가 너무 줄었나요? 좀 목소리 좀 올릴까? 뭐 하피까지 나와. 나 그리고 새로운 필살기 배웠는데? 오, 뭐야? 죽었어, 우리 팀. 일어나세요, 용사형. 뒤로 빠져있어. 나 근데 SP 소모가 왜 이렇게 크냐? 오케이.
벌써 포기하는 거야?
<laughs> 점수가 계속 깎인다. 애들이 쉽게 안 죽고 한 명 눕고 이러니까 점수가 계속 깎여. 어쩔 수 없나? 왜 또 오야? 얘 뒤로 빠져있어라, 로니. 아무리 피통이 좋아도 야, 이 당시에는 그래도 이 그래픽 하면은 와, 그래픽 개쩐다 이랬는데. 아이고. 이거 혼자 감당하기 힘든데? 아이씨, 빡세. 으자. 아다. 아다, 아다. 차. 아, 도겐. 차. 페어링.
아, 정말이지.
<laughs> 돈, 아이, 뭐 잡몹이 이렇게 세면 어떡해. 어떻게든 되겠지. 약점이 불속성이라네? 야, 그 스플래시 안 쓰면 안 되냐? 내성인 것 같은데. 오호. 뒤로 들어갔어. 녹여버렸는데?
그럭저럭이군.
이번엔 좀 잘 싸웠다. 얘 소리가 너무 작다, 목소리가. 80. 80이면 괜찮지 않을까? 델타레인데? 델타레인데? 눈이 죽겠는데? 야, 뒤쪽 라인이 저기 만화가 없으니까. 우와! 1400? 어머. 반개 맞고 죽었네. 나 죽겠는데? 와, 막아도 죽어. 야, 힐 좀 잘 해주면 안 되냐, 얘들아? 너 뒤로 빠지세요. 리아라님.
열심히 할게.
아, 에바, 에바! 혼합젤리. 아니, 마법 좀 발 좀 쏘봐. 아니, 이걸 쓰면. 아, 트롤. 이 광역힐인데, 이거. 아니, 마법 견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저 혼자 지금 마법을 몇 개를 쳐먹고 있는데, 지금. 내가 봤을 때 얘들이 스플래시 써가지고 게임이 이게 전투가 존나 어려워진 것 같아. 어, 단단한 거 봐, 씨.
해내긴 해냈군.
<laughs> 전투 한 번이 왜 이렇게 힘들지? 사막을 지나면 뭐 나오겠지.
와호, 빡센 거 봐. 가드킹인가 이거? 야하. 이제 SP 좀 채우고. 지금. 으아, 깜짝이야.
그럭저럭이군.
약간 무리만 안 하고 SP 관리만 잘하면은 점수는 좋게 받는 것 같은데. 여기 뭐냐? 쉼터인가? 꿀잠이연. 공중도시 자네. 자네. 얘들은 비교적 상대하기 쉽다. 와, 하늘에서 안 돼? <laughs> 플래시 개 좋아하네, 이 새끼들. 적당히 해. 애들 물겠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애들 물겠는데? 무빙상? 야, 너 전후폭파 BOE를 벌써 습득하면 어떡하냐? 뭐, 상관없다만. 무빙상이 뭐지? 계약의 알라. 잠깐, 알바 폭죽이 저걸로 하자. 명중률 상승으로 하자. 쌍타 정도 명중률 상승.
얘 내신추는 공격력, 방추 정도 공격력, 기절 공격? SP 소모 너무 큰데? 일단 해봐. 열화섬, 한빙섬, 섬섬님섬, 추가 정술, 영창 가속, 스플래시, 추가 정술, 영창 가속, 못하고. 와, 리아라가 이제 드디어 상급 정술을 노리고 있다. 뜨면 이제 그 지리는 거거든요. 이제 뜨기 시작하면. 나는 뭐 없어? 도련경격파, POE, 명중률 상승, 공파 절공정 버리고. 버려요. 쓸데가 없다 이 말입니다. 명중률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만 봐도. 연계발동, 이거 연계발동 한번 해볼까? 연계발동 한번 해봐. 연계발동이 뭐냐면은 재밌는 거거든. 보여드릴게. 몬스터 한 마리 안 나오나? 아, 스팅그레이브 에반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충전한 다음에 연계랑 공격 다 들어간 다음에 바로 마법으로 이어내는 거야. 영창 시간 없이. 그럼 memorize지? 콤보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거. 나이스! 이거다. 지금까지 참아온 보람이 있었다.
끝났는데? 안 끝났네? 끝났네.
모두 괜찮아?
야, 이렇게 싸웠는데 마이너스라고? 저기 잘 싸웠는데 이번엔. 미개에서.
뭐야 이 밀림은?
정말 대단해.
이런 곳을 지나갈 수 있을까?
다른 길은 없는 듯하니.
하...
이게 아마 저 늑대말이 빨간 늑대를 잡는 걸걸요? 포획해가지고. 아, 돌 던지지 마세요. 아, 저 타이밍. 1800?
귀찮게 하고 있어.
이게 내 기억상으로 되게 귀찮았거든요? 아, 너 그만 올리면 안 되냐? 너 스플래시 안 쓰면 안 돼? 개극혐임.
이 정도라고.
야, 이렇게 싸웠는데 1점밖에 안 준다. 되게 쪼잔하네, 시스템. 길이 어디야? 실링볼 아니야, 저거? 이런. 아, BOE 또 못 썼어. 이거 BOE가 엄청 어려워. 저기 경직 상태에서 내 스킬이 마무리돼야 저 필살기가 들어가는데.
뒷박 치는구만. 질곡 연설급이 나와야 되는데. 오호, 무빙. SP가 안 찬다. 잡몹이 스피릿 블래스트였다고?
이걸로 또 한 발.
그래서 길이 어디 있는 거야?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 로니는 왜 이렇게 물몸인 거야? 가드를 못해서 그런가? 그러니까 얘들이 우리 팀이 얼마나 AI가 빡대가리냐면은 약점이 뭔지를 알고 있어. 근데 얘한테 스플래시만 지금 100번을 꽂았다니까? 오, 무빙.
귀찮게 하고 있어.
마른 풀이 길을 막고 있다. 저거 불로 한번 태워야 될걸. 해보자. 게임 초반에 나오고 거의 쓴 적이 없던 소서러 링. 불꽃 쏘는 거. 도움 안 된다. 뒤로 빠져라. 이게 상급 전술이 좀 나와야 할 만해. 아니면 이런 식으로 연결이 들어가도 막혀. 뒤에서 도로 던지거든.
자, 이제 갈게.
너무 귀찮아. 이런 식으로 기적의 물력. 기적이 물력.
무리야. 이 정도로는 화력이 너무 약해.
어쩔 수 없군. 한번 베어볼게.
살짝 봐도 독이 가득 차 있는 게 훤히 보이는 이 식물을?
오.
난 됐어.
<laughs>
하지만 불을 붙일 수 있는 건 소서러링밖에 없는데?
나 같았으면은 불 붙였다. 아이, 칼로 한번 대해봤다.
좋아, 좋아. 잠깐만.
검이 다 망가져봤겠지?
역시 독초다.
아이 아이 코드.
닿으면 위험하니까 불태우는 수밖에 없어. 이놈은 표피가 단단해서 불을 붙이기엔 상당히 힘들지만 순간적으로 고온의 불을 발사하면 태울 수 있을 거야.
순간적으로 고온의 불을 발사하면 태울 수 있다.
이야, 대단하다 나나리. 역시 야생 태생은 달라.
머리 좀 써라, 이 도시 촌놈아.
<laughs>
여기저기 널려있는 놈들한테서 기름을 조달하면 되잖아.
아, 설마 몬스터를 잡아오라는 건 아니겠?
말투.
정답.
역시 야생 태생은.
아무튼 몬스터를 잡아오래. 아, 전투 개 힘들어. 야, 뒤로 빠져. 아, 저 실링 폴이잖아. 맞으면 죽는다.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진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Volcanic Rain skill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튕겨내가지고 진영을 무너뜨릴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빠르게 backstep을 밟아줘야 돼.